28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대부분 설교자들이 고난주일에 선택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우리 묵상의 주제가 이 나귀 새끼, 왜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에 올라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셔야 하는가? 우리가 늘 듣던 또 익히 알던 말씀이지만 오늘 좀 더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로 합니다. 먼저 우리 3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아멘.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 제사의 제물은 반드시 흠이 없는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제물로 드립니다. 여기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는 바로 흠이 없는 어린 새끼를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성경에서 나귀 새끼 그러지만은 이 헬라어 성경의 폴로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나귀 새끼 또는 어린 짐승 또는 망아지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셔야 했는가? 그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구약에서 메시아를 예언하셨고 그 예언 따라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야 했던 우리 예언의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나귀를 타셔야 했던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예언했습니다. 첫째, 공의로우시며, 둘째, 구원을 베푸시며, 세 번째, 겸손하여서. 세 단어, 공의와 구원, 겸손. 그렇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셨는데 예수님 스스로 나귀를 타셨습니까? 아니면 제자들이 태웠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나귀에 올라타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35절에 보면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그랬습니다. 제자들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나귀에 올라타셨다고 하는 것. 그러면 이 공의와 구원과 겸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 일본의 그 5대 공항 중에 나리타 공항이 있습니다. 그 나리타 공항이 개발되면서 공항 근교에 있던 작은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워낙 변두리였던 지역이라 교회가 땅을 많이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 교회가 소유한 땅으로 도로가 생기면서 보상금이 대략 한 30억 정도 정부로부터 보상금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많은 돈이 교회에 이 보상금으로 주어지자 교인들이 모여서 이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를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거의 결론이 이렇게 내렸습니다. 교회 새로 짓고 교육관도 짓고 시설을 확장 보충해서 이제 개발되는 도시에 맞는 큰 교회를 지어보자. 거의 그렇게 의견이 모아질 때 한 사람이 늦게 들어와서 긴급 동의를 합니다. 우리는 이 맹지 같은 땅을 가지고 있다가 이 땅을 통해서 보상금을 받았고 아직도 우리가 땅이 많은데 그 돈으로 교회를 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덤으로 주신 것이니 우리는 그 돈을 교회 짓는 데 사용하지 말고 전부 일본의 고아원, 양로원에 기부합시다. 그러니까 새로 건축하자고 하는 의견을 모았던 교인들이 온몸에 전율이 흐릅니다. 우리가 왜 그 생각을 못했는가? 그리고 전부 합의하에 30억이라고 하는 보상금을 사회로 완전히 환원을 하고 새로운 교회는 우리가 힘을 모아서 교회를 건축합시다. 그리고 교회가 새롭게 지어진 사례가 있습니다. 일본이 신앙생활이 교회가 드물다고 하지만은 신앙을 제대로 배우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신앙이 정립되면 공의, 구원, 겸손, 이것이 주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 더 나아가서 교회 공동체가 세상을 향해서 보여줄 수 있는 예수의 사랑이요, 예수의 공의요, 예수의 구원이요, 예수의 겸손인 줄 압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에 많은 사람들이, 본문엔 없습니다만은 다른 복음서에서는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러자 일부 바리새인들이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아, 선생님, 저렇게 예수님을 환영하는 저 무리들을 좀 진정시키십시오. 무리들이 어떻게 외칩니까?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바리새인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왕이시고 하나님만이 하늘의 평화고 하나님만이 영광인데 저 깡촌 나사렛에서 성장하고 목수의 아들이었던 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무슨 왕이냐, 무슨 하늘의 평화냐, 무슨 영광이냐. 그러니까 저들을 좀 진정시켜 주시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무엇이 외친다? 돌들이 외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공의와 구원과 겸손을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돌을 통해서도 그 일을 이루어 내시겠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오늘의 교회는 과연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셨는데 우리는 무엇을 타고 있느냐? 초특급 호화 여객기에, 그것도 특등석에, 1등석에, 비즈니스석에 우리는 앉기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정말 주를 믿는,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모습인가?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에 제사의 제물에 안수를 합니다. 그러면 그 짐승은 뭐가 됩니까? 제물이 됩니다. 제물. 안수를 하지 않으면 뭐가 됩니까? 그건 짐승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안수를 받았으면 우린 뭐가 되어야 됩니까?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름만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우리의 생각이, 우리 언어가, 우리의 모든 삶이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역할을 바르게 경주해야 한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귀 새끼에 올라타셨던 예수님이 올라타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태움을 받으셨던 예수님의 참 모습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할 때 오늘 무엇을 기도하겠는가? 잠언 15장 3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겸손이 존귀의 길잡이 안내가 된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 따라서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늘 은혜를 구하면서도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은 역으로 뒤집으면 겸손하지 못한 것이 내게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분명한 기도가 겸손히 주님만 믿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매 순간순간 겸손히 주님만 믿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와 또 이런 주제로 우리가 묵상하면서 함께 한날의 삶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입으로는 주님을 믿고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면서도 실제 우리의 삶은 주님이 가셨던 그 길보다는, 주님이 타셨던 나귀 새끼보다는 더 화려하고 더 편하고 더 좋은 것 마음 가운데 두고 살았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진정 이 시대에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가 될 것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주님께서 나귀 새끼 위에 올라 앉으셨사오니 우리 또한 주님을 본받아 더 낮은 곳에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헌신하는 은혜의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